줬던 중에 우연히 타깃인 널 만난 거야. 이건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어.
범죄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우연이지.
그래, 이 범죄자야.
여행자와 우연히 만났다고 하더라도 난 아카데미아를 도울 생각이 전혀 없었어.
실망이야. 하지만 한번 봐줄게.
너도 기억할 거야.
그것이 사랑이니까.
이초홍 유튜브.
저기가 바로 사막 주민들의 안식처, 아로마을이야.
잘생겼다. <laughs>
사이노? 아카데미아에서 마주칠 일은 거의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쩌다 한번 날 만난 게 그렇게 기쁜 일인가. 대풍기관님, 대풍기관 사이노야. 학술범죄 업계에선 이름만 들어도 사람들을 벌벌 떨게 하는 추격자지.
오, 나 너무 무서워. 대풍기관이래 지켜줘, 아라이탐.
너희들 아라이탐을 무척 신뢰하나 보군. 그를 위해 날 막아서다니.
아라이탐이 대체 뭘 했길래 그러는 거야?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몸에 숨기고 있는 신의 항아리 지식을 꺼내는 게 어때? 아니면 내가 도와줄까?
역시 풍기관이라 그런지 냄새 한번 잘 맡는군.
헉! 이거 그거 사용했네?
신의 항아리 지식은 오르모스 항구에서 풍기관 손에 넘어간 거 아니었어?
아, 그때 빨간색이었지?
내가 알기론 다른 풍기관들이 너의 실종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던데 사람들에게 알려서는 안 되는 임무를 수행 중인가 봐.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분위기 한번 살벌하네.
어, 데히야다.
감히 신성한 아루마을까지 와서 그깟 무의미한 분쟁을 늘어놔?
헉.
이봐, 너희들 내 말 못 듣고 있는 거야?
못이 아니라 안 아니야?
차, 또 모래 폭풍인가?
이봐요, 당신들. 이쪽이에요. 어서 이곳으로 피해요.
어, 캔디스다. 음. 조용히 말할게요.
하.
어떡해, 왜 이렇게 조용하지?
분위기 때문에 날지도 못하겠어.
미안합니다. 이곳은 우리 아루마을 촌장님의 거처예요.
페이몬, 오바 떨지 마.
아쉬운 대로 모래폭풍이 지나갈 때까지 조금만 있어주세요.
죽방 날리기 전에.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전 캔디스라고 해요. 아루마을을 지키고 있죠.
저 녀석들과는 다르게 정말 따뜻한 사람이네.
지금 여러분이 아루마을에 들어온 이상 전 위험 요소를 제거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문제를 일으킨 사람은 모래폭풍 속 야수들을 상대해야 할 거예요.
으아, 아까 했던 말 취소!
덜덜.
아카데미아의 풍기관들은 모두 내 행방을 모른다고 아라이탐이 그랬지. 하지만 그건 내가 알려져서는 안 되는 임무를 수행 중이어서 그런 게 아니다. 내가 날 스스로 추방했기 때문이지.
이게 무슨 중이병 같은 대답이니, 사이노야?
너 자신을 추방했다고?
스스로가 스스로를 추방시킨 건 무슨 대답인 거니?
얼마 전에 아카데미아 연구 프로젝트의 기획 및 실행에 대해 기록된 파일에 누락된 내용이 있다는 걸 발견했어. 놀랍게도 그 부분을 담당하는 사람이 대현자 아자르더군. 그때 깨달았어. 그들은 처음부터 날 경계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자신을 추방한 거야?
그렇다면 넌 왜 아라이탐을 타깃으로 정한 거야?
현자가 한 금발의 여행자를 조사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안 그래, 아라이탐?
에?
따로 기록되지 않은 임무였지. 게다가 넌 신의 항아리 지식과도 연관이 있어. 어디 설명해 보시지.
아라이탐, 설마 처음부터...
현자가 임무를 완수하면 신의 지식을 보여주겠다고 했거든.
확실히 매혹적인 조건이야.
하지만 아카데미아 사람들은 날 너무 모르더군. 생각해보면 신의 지식을 이렇게 손쉽게 보상으로 준다는 것 자체가 이상하지 않아?
그 말은 현자들이 사람들을 미쳐버리게 할 수 있는 지식으로 널 처리하려고 했다는 건가?
그럼 당신과 저의 만남은 또 어떻게 된 거죠? 같이 행동한 건 단지 절 조사하기 위해서였나요?
우연히 타깃인 널 만난 거야. 이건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어.
범죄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우연이지.
그래, 이 범죄자야!
여행자와 우연히 만났다고 하더라도 난 아카데미아를 도울 생각이 전혀 없었어.
실망이야! 하지만 한번 봐줄게.
너도 기억할 거야.
그것이 사랑이니까.
응?
이런 모래폭풍이 최근에 자주 불어오나요?
항상 그랬던 건 아니지만 요새 들어 더 심각해지고 빈도도 많이 높아졌지. 모래 폭풍 외에 가끔 지진도 나고 이런 비정상적인 자연현상이
일단에 아재요. 구수하구만요.
그나저나 이번에는 왜 마을 지킴이가 한 명도 보이지 않는 거지?
마을 지킴이?
으따, 이, 어, 이 건조한 사막에서 이 물이 아주 하루 종일 돌아가는 게 말이 안 돼갖고 지금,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 비네.
궁금한 것도 많군. 아루마을 주민들이 아카데미아가 이곳으로 유배한 미쳐버린 학자들을 마을 지킴이라고 부르고 있어.
이 말이 되나?
아비디아 숲에서 수행한 뒤로 정신이 이상해진 학자들이야.
우리도 마침 그 일을 조사하고 있다 아닙니까? 마을에 있던 마을 지킴이들이 다 아무런 이유 없이 실종됐거든요. 이런 사건을 많이 조사해 보셨겠지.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어, 저도 도울게, 예. 예. 들어가 있어.
하이파시아가 생각나서 그렇지.
물소리 때문에 하루 왼종일 그냥 무슨 화장실에 처박혀 있는 것 같은 소리 나가지고 깜짝 놀라버렸다, 이가.
정식으로 조사를 시작하기 전에 궁금한 거 있어?
왜 미쳐버린 학자들을 마을 지킴이라고 부르는 거야?
아루마을은 오래 전부터 아카데미아가 미쳐버린 학자들을 유배 보내는 곳이었어. 처음에 마을 사람들은 정신이 나간 학자들을 받는 것에 대해 불만이 많았어. 그러던 어느 날 밤 의외의 사건이 발생했지. 그날 밤 아루마을에 평소보다 더 심각한 지진이 발생했어. 그때 그는 한 미쳐버린 학자가 구석에 쭈그려 앉아 두 손으로 땅을 어루만지고 있는 걸 발견했어. 그의 몸에서 은은한 초록색 빛이 뿜어져 나왔고 밤이라 그런지 유독 신성하게 느껴졌다지. 지진이 크게 일어났는데도 건물들이 땅에서 자라기라도 한 것 마냥 하나도 무너지지 않았고 사상자도 나오지 않았어.
오?
그 후로 아루마을은 미쳐버린 학자들에게 호의적으로 변했어.
나히다가 나히다가 그냥 빙의한 거 아니야?
그렇게 마을 지킴이라고 부르게 된 거야.
나히다만이 할 수 있는 일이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작은 쿠사나리 화신이라고? 흠, 지금의 풀의 신이 아직 수메르에서 활동하고 있다고? 난 범인들을 수도 없이 신문해 와서 거짓말을 하면 단번에 알 수 있어.
내가 구라쳤다 가는 그가.
그럼 우리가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걸 잘 알겠네.
그 눈빛을 보니 거짓말 같지는 않네. 정말 작은 쿠사나리 화신과 만난 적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신이 계속 우리 곁에 있었다니.
혹시 할아버지 찾는 걸 도와주러 오신 겁니까?
응? 넌 또 누구야?
역시 그 아이가 당신들을 찾아갔군요.
응?
할아버님이 이사크를 키우셨거든요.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몇 년 지나지 않아 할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다 한 연로한 학자가 이곳에 왔고 이사크는 그 미쳐버린 학자가 할아버지와 닮았다고 생각해 그를 자주 찾아갔어요. 그러던 어느 여름밤 계속 무언가를 중얼거리고 괴상한 동작을 보이던 할아버지가 갑자기 조용해졌고 멀리서 숨어있던 이사크를 발견했죠.
<laughs> 괴상한 동작이 뭔지 좀 궁금한데?
할아버지는 이사크 곁에 가서 그의 머리를 쓰다듬었고 그를 마을 입구로 데려가 하늘의 별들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주며 그가 잠들 때까지 옆에 있어줬어요.
얼마나 괴상했으면.
할아버지가 안정을 되찾아 기뻤던 이사크는 할아버지, 우리 나가서 놀아요. 또 이야기 들려주세요라며 매일 그의 곁을 떠나지 않았죠.
아, 이거를 왜 캔디스가 사투리로 안 해주지? 할아버지, 우리 나가서 놀아예. 또 이야기 들려주십시오. 왜 이거 안 해주냐, 왜?
왜인지는 몰라도 정말 슬퍼.
해줬어야지. 음, 정신이 멀쩡한 상태였던 할아버지는 나히다가 확실한 것 같네. 미쳐버린 학자를 안정시킨 것도 나히다고.
흠, 사람들은 줄곧 좋은 신의 보살핌을 받아온 걸지도 몰라. 약속대로 우리 발목만 잡지 않으면 같이 움직여도 좋아.
드디어 알은 거냐고. 드디어 느껴버린 거냐고.
그거 들었어예? 우리가 믿는 위대하신 측왕님께서 곧 부활하신다 아닙니까?
헉.
아, 물론이지. 저광님이야말로 이 땅의 주인 아이가. 난 그분 외에 다른 신을 믿어본 적이 없다.
그 미쳐버린 학자들이 갑자기 사라진 것도 즉왕님의 감화를 받은 게 아닐까 예?
에?
즉왕님 부활에 필요한 제물로 선택된 게 분명합니다.
에?
방금 했던 말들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한번 말해보실까?
와!
어떻게 된 일이지?
사이노 그 개소리야.
지, 지도 그냥 들은 얘기라 예. 그날 술 마시러 갔는데 누가 미친 학자들이 사라지고 즉왕님의 부활해가 이곳에 군림 마실 거라고 했거든요.
믿지 마! 다 거짓말이야!
절대 지어낸 얘기 아닙니다.
여, 여, 궁금한 게 남으신 것 같으니 더 말해본나?
아니 근데 막한 성, 막한 성우하신 분이 저 서치를 너무 맛깔나게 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가 우리 적이 아니라서 다행이야.
그래.
반박하지 않는 걸 보니 이미 익숙한가 봐. 그런 말을 수없이 들어서 그런 걸까?
아, 그럼 더더욱 화나게 하면 안 되겠네.
다 들려.
어, 미안.
할아버지 집은 어디에 있지?
제가 앞장설 테니까 절 따라오이소.
으아, 정말 썰렁해.
この匂いは.
이 무늬는 이곳에서 흔히 보이는 신발 자국이야. 이 신발이라면 마을 사람이 분명해. 냄새도 아주 미세하지만 아직 남아있어. 발자국은 모두 저 문 밖으로 향하지.
그러니까 다른 누가 여길 왔었다고?
대부분의 학자들은 향냄새를 좋아해. 마음을 가라앉히고 지식을 탐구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
음, 그렇군요. 누군가 향을 이용해서 아루마을에 유배된 학자들을 유인해 갔다고요?
향을 제작하려면 엄청 섬세한 기술이 필요한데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건 방사벽 내부의 도움을 받은 게 분명해.
일리 있어.
하, 그럼 어떻게 하지?
뒤에서 몰래 듣고 있는 거 킹받는데요?
아카데미아 근처에 가서 단서를 찾아볼까?
평소 같았으면 그래야 했겠지.
틀린 그림 찾기 하는 기분인데 저거?
하지만 오늘은 내가 있으니 수고를 덜 수 있을 거야.
머리통만 떡 나와 있는데?
방금 너희들에게